안녕하세요. 현민이에요. 오늘 고구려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하고 이제 주몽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고구려 하면 뭐죠? 활과 말이죠. 말은 달리기 선수고 활은 전투무기고 개마무사는 그걸 어떻게 했어요? 갑옷을 입고 말도 갑, 갑옷을 입었겠죠. 그러고 상상해봐요. 내가 이러고 달리고 있는데 탁, 탁 이걸 해야 돼요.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는 사람 손. 할 수 있으면 이걸 해보세요. 몽골, 몽골인이 돼야 돼요. 몽골인. 몽골인 아세요? 손을 떼고 활을 합니다. 근데 활을 쏘려면 두 손 더 써야 되죠? 아니면 말이 탁 하고 이걸 딱 이쪽에다 걸, 딱 걸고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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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요. 그럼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다 빗나가서. 아무튼 주몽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주몽에 대한 이야기. 근데 음료수 약간 내려줘. 너 안, 안 보여.
주몽은 옛날 옛적에 하늘의 신 해모수와 물의 신 유아의 딸이었어요. 둘이 결혼했지만 해모수는 먼저 하늘로 떠나버렸어요. 남은 건 엄마뿐이었죠. 근데 그걸 불쌍히 여겨서 부여 왕자가 데려온 거예요. 근데 또 그거를 또 참 이상한 걸 낳았습니다. 어느 날 아들이 낳아버린 것이죠. 그렇지만 왕은 사람이 아들 낳다고 무시해서 동물농장에 버렸습니다. 근데 동물들이 하도 그렇게 쳐다본 거죠. 그래가지고 결국에 다시 어미로 돌아왔습니다. 거기서 태어난 게 바로 주몽입니다. 주몽은 활을 잘 쏜다는 뜻의 주몽입니다. 그리고 몇 년, 그리고 너무 잘생겨서 부여 왕자들에게 질투가 나죠. 그래가지고 몇 년 뒤에 도망을 갑니다. 계속 도망을 가다가 돌, 조, 물로 막혀서 잡히려는데 자라와 물고기들이 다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거, 갔지만 못 잡았고 졸본이라는 곳에서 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근데 근데 당 근데 거기서 권력을 쥐주던 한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소서노. 같이 손잡고 고구려를 세웁니다. 졸본에다 고구려를 세우고 그 다음 왕은 누구일까요? 소서노의 아들과 딸들이겠죠? 근데 또 또 어 이거 주몽의 주몽의 주몽 주몽의 아들인 또 유리가 찾아온 거예요. 근데 어떤 일이냐고요? 처음으로 되돌아가 봅시다. 떠날 때 이미 아내는 이미 임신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늙었을 때, 때 일곱 모양 돌과 소나무 위 밑에 일곱 모양 돌, 돌에서 찾아가라 하셨어요. 추측돌과 그리고 소나무 기둥 밑에 부러진 칼을 발견하게 됩니다. 손잡이 부분, 아니 손잡이 부분. 그리고 졸본에 가서 칼에 맞춰 칼 조각이 맞습니다. 아들이라면서 다음 왕은 유리에게 넘어가죠. 근데 소서는 어떻게 됐냐고요? 너무 분해가지고 밑으로 내려왔죠. 그리고 그리고 또 두 아들의 싸움이 납니다. 비류는 바다 쪽에서 나라를 세우자 했고, 온조는 섬, 이제 숲 쪽에 이제 어 한강, 어 웅미아 쪽에서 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거기서 비류의 나라 망하고 합쳐집니다. 그게 바로 백제국, 그 다음 백제가 됐죠. 신라는 신라는 좀 많습니다. 신라도 어. 네.
무슨 여기까지 할까요?
아니요. 아무튼 그 다음 그 다음 이야기가 있습니다. 닭 얼굴을 한, 아 이거 신라 얘기인데 신라 얘기를 잠깐 할까요?
아니요.
아,
끊고.
끊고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끝.